여기요? CT 아니 화이트예요? 라인이?
블랙.
검은색.
수비도 좋으셔. 오, 수비 봐라.
수비 잘해.
오, 나이스.
에이.
오, 나이스.
아, 까베.
왜 리바운드 안 잡아?
이기고 있으니까.
아, 그런가?
애들이 건방지게 이기고 존나 열심히 뛰어야지.
<laughs> 오,
저 팀이 너무 강한 애들끼리 뭉쳐졌어. 센터로, 그지?
오, 수비 봐라.
오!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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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오, 수비.
약간 커다란 차 느낌이었는데? <laughs> 어? 키 큰 차 느낌이었는데?
누가야? 방금?
어. 너 저런 거 잘하잖아.
아, 그래요? <laughs> 나 모르겠는데. 아, 냅다 던진 것 같은데? 까비, 까비. <laughs> 까비, 까비. 아, 근데, 짧다.
힘이 빠지기 시작한다, 저 친구. 윤성 씨가 뭐라?
아, 스트레스.
야, 여기저기서 탄식 소리 들린다, 기종아.
아, 스트레스. 오.
에이.
내가 하얀색 너무 세.
그냥 그런 거지 뭐.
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오.
아, 까베.
우와.
이야, 어, 까베.
아이고, 아이고.
GT 컷이다.
아, 이 선출 같은데? 아, 선출이 아니고 그,
오, 오.
야, 우리 앞편 반성해야 돼.
플러스 one이에요?
플러스 one이지? 오!
오. 아, 까비, 까비. 오, 수비 봐라.
심판권, 심판!
심판, 심판.
심판, 심판!
까비, 까비.
돌려봐.
그럼 끊어야 돼요.
아, 그렇지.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얘네 둘이 다 하는구만.
어, 수비 좋아. 아, 바로.
예! 아까베!
오, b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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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오우, 씨. 까비.
그렇게 기종이는 요번 꽃에 욕바지가 이렇게. 까베!
안 되겠다. 바로, 바로, 바로. 오, 앞에. 오, 아, 아이씨, 못 찍었어, 씨.
아.
<laughs>
<laughs> 안 찍어도 돼. 자주 하는 거라.
속공 하면은 찍기가 어렵네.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뒤로 넘어가네.
레고, 레고!
아, 재밌네.
러시아! 아우! 까베!
아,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실책 5개?
오, 오, 나이스.
혼자. 아, 좋아, 좋아. 오.
오우, 씨, 깜짝이야.
<laughs> 왜 깜짝 놀랐어. 그래. 배운 몸놀림이에요. 우리 같이 근본 없는 사람하고 틀려.
또 놓쳐라. 네가 너무 내려가 있잖아. 그러면 한 명을 줄을 올려야 돼. 나이스 shot!
오, 아, nice, nice, nice.
한 명 네가 내려갈 거면 3번이나 뭐 이런 애들을 위로 올려야 돼. 내려갈게요 이러고.
오, 저분 잘해.
맞아. 그냥 내려와야 돼.
아, nice.
나이스 shot!
One shot, one shot.
10,
아이고, one shot 하면서.
9,
샷 오늘 너무 많이 났다.
5초!
오, 카운트, 카운트.
오! 카운트!
카운트 맞아.
4, 3, 2,
아, 아깝다.